떡시루 잡기. 어느 봄날 호랑이와 두꺼비가 만났습니다.
두꺼비야, 두꺼비야, 궁금한 게 있어. 그래, 그래, 호랑이야. 뭐든지 말해봐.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에는 무엇을 하면 좋을까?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에는 떡을 해서 먹으면 좋지.
호랑이와 두꺼비는 맛있는 떡을 해 먹기로 했어요.
두꺼비야, 두꺼비야, 궁금한 게 있어. 그래, 그래, 호랑이야. 뭐든지 말해봐. 힘이 센 동물하고 힘이 약한 동물 가운데 누가 더 많이 쌀을 가져와야 할까? 그야 똑같이 쌀을 가져와야 하지.
호랑이와 두꺼비는 똑같이 쌀을 한 자루씩 가져왔어요. 그리고 팥 국물을 듬뿍 묻힌 떡을 만들었습니다.
두꺼비야, 두꺼비야, 궁금한 게 있어. 그래, 그래, 호랑이야. 뭐든지 말해봐. 입이 큰 동물하고 입이 작은 동물 가운데 누가 먼저 맛을 봐야 할까? 그야 똑같이 맛을 봐야 하지.
호랑이와 두꺼비는 똑같이 팥떡 한 조각씩을 떼어 맛보았습니다.
와, 떡이 정말 꿀맛이구나. 이 떡을 나 혼자 다 먹을 수는 없을까?
호랑이는 팥떡이 너무 맛있어서 욕심이 났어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꾀를 내었지요.
두꺼비야, 두꺼비야, 궁금한 게 있어. 그래, 그래, 호랑이야. 뭐든지 말해봐. 빠른 동물하고 느린 동물 가운데 누가 이 떡시루를 들고 가야 할까?
호랑이는 떡시루를 들고 재빨리 달아나며 말했어요. 그러자 떡시루 밑에 붙어있던 두꺼비가 폴짝 뛰어오르며 말했어요.
그야 똑같이 들고 가야 하지.
호랑이는 다시 꾀를 내었습니다.
두꺼비야, 두꺼비야, 궁금한 게 있어. 그래, 그래, 호랑이야. 뭐든지 말해봐. 그냥 먹으면 심심할 테니까 우리 내기를 하면 어때? 무슨 내기? 떡시루 잡기 내기. 어떻게 하는 건데? 먼저 너랑 나랑 똑같이 떡시루를 잡고 저 산 꼭대기에서 아래로 떼굴떼굴 굴리는 거야. 그 다음에는 떡시루가 떼굴떼굴 굴러가면 너랑 나랑 똑같이 열까지 세는 거야. 그 다음에는 너랑 나랑 똑같이 출발해서 떡시루를 뒤쫓아가는 거지. 그 다음에는 떡시루를 뒤쫓아가서 먼저 잡는 쪽이 그 떡을 다 먹기로 하는 거야.
호랑이는 자기가 두꺼비보다 빠르니까 보나마나 내기에서 이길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정말이지? 정말이고 말고. 두 말하지 않기다. 세 말하지 않기다.
호랑이와 두꺼비는 굳게 약속을 했어요. 산속의 동물들이 호랑이와 두꺼비의 내기를 구경하려고 모두 모였습니다.
자, 떡시루를 굴려보내자. 준비, 시작!
호랑이와 두꺼비는 산 꼭대기에서 떡시루를 힘껏 굴렸어요.
이제 열하면 출발이다. 하나, 둘, 셋, 아홉.
호랑이는 열을 채 세기도 전에 앞으로 달려나갔어요.
에이, 떡시루야, 떼굴떼굴 굴러라. 두꺼비가 따라올 수 없게 멀리 멀리 굴러라. 그럼 나 혼자 꿀꺽 다 먹어야지.
떡시루는 산 아래로 굴러갔습니다. 그런데 그 바람에 시루 안에 있던 떡이 조금씩 조금씩 바깥으로 떨어져 나왔지요. 호랑이는 그것도 모르고 떡시루를 따라 멀리 멀리 달려갔어요. 두꺼비는 호랑이를 보며 배를 잡고 웃었습니다.
하하, 멀리도 가는구나. 이제 천천히 떡이나 먹어볼까?
두꺼비는 떨어진 떡을 주워 친구들과 나누어 먹었어요.
산 아래까지 달려간 호랑이는 가까스로 떡시루를 붙잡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빈 떡시루였어요. 호랑이는 다시 산 꼭대기로 올라왔습니다. 두꺼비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시치미를 뚝 떼며 말했어요.
호랑이야, 떡시루 잡기는 네가 이겼어. 떡은 혼자서 다 먹었니? 흠, 먹기는 뭘 먹어. 빈 시루밖에 없던걸. 처음부터 사이좋게 나누어 먹었더라면 좋았을걸. 나는 뒤따라가면서 이것밖에 못 주었지 뭐야. 이거라도 똑같이 나누어 먹자.
두꺼비는 바가지에 담긴 떡 부스러기를 내밀었어요.
이제 보니 떡은 네가 다 주, 주워 먹었구나.
호랑이는 화가 나서 바가지를 두꺼비의 등에 엎었습니다. 그 바람에 바가지는 깨어지고 팥고물이 두꺼비의 등에 박혀버렸어요. 그 뒤로 두꺼비의 등에는 울퉁불퉁한 혹이 생겼어요. 그리고 두꺼비의 배가 불룩한 것은 그때 떡을 실컷 먹어서 그렇게 되었대요. 호랑이는 두 번 다시 떡 시루잡기 내기를 하지 않았답니다.